하늘에 비가 오면 다 제 그릇만큼 물을 얻어간다 이거예요. 하늘에 비가 오면 제 그릇 따라 물이 고일 거 아니에요. 큰 그릇 가지고 많이 얻고 작은 그릇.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상황에도 오늘 법문을 해도 다 자기 그릇만큼 물을 얻어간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물 한 방울 안 고이는 사람이 있어요. 어떤 사람일까? 바가지를 거꾸로 쥐고 있는 사람. 이건 바가지 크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. 바가지를 거꾸로 딱 들고 있으니까 장대 비가 와도 안 보여. 이 바가지를 거꾸로 쥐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? 싫다는 사람. 그 싫다는 표현이 두 가지야. 하나가 뭐라고? 알았다니까. 한 사람은 모르겠다니까. 그래서 이거는 처가 와도 중세, 구제를 못한다 이래.